남편을 잔인하게 살해한 사페의 취조 영상을 보고 이상함을 느낀 이나.
혹시 이미영이라는 사람을 아십니까?
처음 듣는 이름인데요.
꽤 흔한 이름인 것 같은데 고민이 일도 없네.
바로 사페 살인마를 만나러 가고
언제 처음으로 남편분한테 이미영 씨 얘기 들으셨어요?
바로 돌직구를 날리는데요.
아시잖아요, 이미영 씨.
표정이 돌변하는 사페.
아, 추궁하려는 건 아니고요.
근데 죽은 여자 얘기는 자꾸 왜 물어요?
남편분한테 들었어요? 이미영 씨 죽은 거?
어제 경찰한테요.
그래요. <laughs>
제가 그 여자 하는 건 어떻게 하셨어요?
그런 걸 아는 게 제 일이에요. 프로파일러니까.
진짜요? 저도 그런 거 하고 싶었는데. 커피 한 잔 드실래요? 커피 어때요?
나쁘진 않아요. 딱 6개월 차 바리스타 솜씨 같고.
나 배운 지 진짜 6개월 됐는데. <laughs>
나랑 네일이 비슷하네요.
정말이네. <laughs> 또? 뭐가 보여요?
뭐든 혼자인 걸 좋아하셨던 거? 남편분이랑 각방 쓰셨죠?
잘 때 누가 옆에서 숨 쉬는 게 진짜 싫어요.
거리가 너무 좁으면 항상 문제가 생기죠.
그쵸?